어, 오줌 마려.
오줌 쌀 때 없나? 주말에 화장실 없나?
없더라고. 우리 올 때 못 봤잖아, 그지? 저, 절에 가면 있긴 할 텐데 절에서 싸서 싶진 않은데.
왜?
아, 왠지 그
아, 이렇게 매하면 미련을 주면 점점 또 올라가게 돼 있어. 내려가야지. 이로 내려가면 되지.
예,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인수봉과 백운대의 경계입니다. 오른쪽이 인수봉이고요. 왼쪽이 백운대입니다. 네, 여기가 지금 북한산에서 단풍이 가장 아름답다고 어, 알려진 그 숨은벽 능선 옆 계곡입니다.
엄청 잘 된다고 막 나한테 엄청 자랑하는 거야.
경사가 매우 가파라서요. 지금 올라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원래 이렇게 올라오는 코스로 숨은벽 계곡을 등산을 하는데 절 것 같아서, 아, 정체가 심할 것 같아서 반대 길로 오늘 택했습니다. 백운대 길로 올라와서 숨은벽 계곡을 쪽으로 따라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경사가 굉장히 가파릅니다. 에, 산성 입구에서 지난 동영상에 봤었던 그 코스 있죠? 산성 입구에서 백운대 올라오는 그 길만큼이나 가파릅니다.
네, 지금 숨은벽 능선 절벽 위에서 지금 내려다본 바람골 계곡입니다. 지금 이쪽은 해가 들고 밑쪽은 그늘이라 지금 단풍 색깔이 제대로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요. 단풍이 굉장히 화려하게 수를 놓고 있습니다. 여기가 가장 단풍이 아름답다는 바로 그곳입니다. 아, 그런데 아, 이 빛 때문에 이 색을 제대로 어, 표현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제가 이 카메라를 다루는 기술이 능숙하지가 못해서 에, 이 정말 짙은 이 색이 표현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습니다. 주밍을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서 보면 왜 여기가 숨은벽 능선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무슨 소리냐면요, 지금 왼쪽에 인수봉하고 오른쪽에 백운대가 숨은벽 능선보다 높이가 훨씬 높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이 북한산을 보면 이 숨은벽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숨은벽입니다. 인수봉과 백운대 능선에 가려서 숨은벽 능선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이유, 어, 이름의 유래는 아주 단순하죠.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오른쪽에 있는, 더 가까이 있는 요, 아, 암릉이죠. 암릉이 아, 숨은벽 능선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등반인들 사이에서는 소-, 속칭 빨래판이라고 하는 그런 대슬랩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 능선이 있죠.
여기 있습니다. 요게 인수봉이고요. 그 다음에 요 능선, 요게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악어 능선입니다. 에, 암릉과 암벽이 적절히 섞여 있어서 어, 등반인들이 즐겨 찾는 코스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죠. 바로 그 악어 능선입니다. 오늘 저 사람들이 몇 사람 지금 보이네요. 거기서 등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숨은벽 아, 능선은요, 요 앞에 있는 속칭 빨래판이요, 이거는 각으로 봤을 때는 아, 슬랩 정도 됩니다. 보통 암벽에서는 이제 경사도가 칠십 도 이상이 되면 페이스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 등산 아웃도어 브랜드 중에 노스페이스라고 있죠. 그게 이제 북벽이라는 소리입니다. 페이스 그러면 암벽이죠, 벽. 칠십 도 이상 되는 가파른, 경사면이 가파른 절벽을 페이스라고 합니다. 레드 페이스 하면 이제 적벽. 어, 적벽은 제가 아는 적벽은 저기 설악산 그 비선대 옆에 있는 아주 곧추 서 있는 구십 도 정도의 각으로 서 있는, 아, 그런 암벽이죠. 레드 페이스는 적벽이라는 소리겠죠. 그 다음에 이제 칠십 도 미만을 삼십 도에서 한 칠십 도 사이를 보통, 아, 슬랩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슬랩 정도 되는 경사면인데요. 근데 이제 과거에 한 십여 년 전에 그 한국 사회가 그 안전 불감증이 만연해 있을 때, 그때 사람들이 아, 슬랩으로 여기고 여기를 아무런 안전 장비 없이 많이들, 어, 등반을 했습니다. 그래서 간혹 추락사하는 끔찍한, 아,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뭐, 에, 통제도 하지만요, 시민의식이 많이 이제 높아져서 알아서들, 어, 안전장비를 갖추고 여기를 올라갑니다. 저기 지금 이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저 바위 중간중간에 볼트가 박혀 있는 게 보입니다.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강철로 된 볼트가 박혀 있는데요. 에, 등반에서도 한국 사회의 어떤 시민의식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요즘에는 웬만한 데 다, 어지간한 데는 전부, 어, 안전장비를 갖추고 등반 장비를 갖추고 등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기 좋은 모습이죠.
출입 제한인데?
어?
그래, 위험지구 출입 제한이라고.
아이, 안, 일단 가봐. 우리 여기까지 와서 길도 모르고 어떡해. 절로 내려가는 길이 있나? 보자.
아저씨 앉아.
백운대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백운대 안 가도 된다고.
아니,
네, 지금 이 능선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악어 능선입니다. 지금 암릉하고 암벽이 같이 섞여 있는 재밌는 코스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죠. 아, 악어 능선이고요. 요 꼭대기 여기가 인수봉입니다.
이 살살 이렇게 내려가라. 저 잡,
인수봉이고요. 요게 지금 숨은벽 능선의 백미인, 아, 속칭 빨래판이라고 하는 대슬랩이 여기 앞에 있습니다.
어, 돌아가는 길 없을까?
여기 못 가는데?
못 가?
못 가, 못 가.
어떻게 돌아가지? 죄송하지만 이게 돌아서 가는 길 없나요?